두클립! 또다시 고개를 든 배우 자레드 레토의 성추행 의혹, 메가박스와 롯데의 근황, 그리고 배우 스칼렛 요한슨, 썬더볼츠 이슈까지 영화계 이슈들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야옹이 조커, 모비우스의 초 unlucky 배트맨 모비우스, 나는 배트맨이다. 그리고 오는 25년 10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 트론 아레스에서 주연 아레스를 연기한 배우 자레드 레토. 그런데 최근 미국의 매체 에어메일은 자레드 레토가 2000년대 중후반 여러 미성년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으려 시도했다는 충격적인 보도를 실었습니다. 스스로 피해자라 증언한 여성들은 총 9명. 이들은 자레드 레토가 성기 노출, 성희롱 발언, 반복적인 접근 등을 이어갔다 전했는데요. 이에 대해 레토 측은 즉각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나섰고 여기에 따로 형사고발이나 민사소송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잡음들이 있던 자레드 레토였고 때문에 그저 낙관적으로 본다면 늘상 있는 할리우드의 WWE로 여겨질 만한 이슈인데 현재 무게가 더해지는 이유는 바로 그 타이밍. 레토는 이번 연도 디즈니의 대형 프로젝트 중 하나인 트론 아레스의 주연이자 내년에는 아마존에서 제작하는 마스터 오브 유니버스 히맨의 실사 영화에서도 등장할 예정인데요. 특히 마스터 오브 유니버스의 경우 2019년부터 이야기가 나오던 프로젝트였고 워낙 제작에 우여곡절이 많았던 상황인지라 더욱이 민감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직 디즈니와 아마존 양측 모두 공식적인 입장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일전 디즈니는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에서 배우 조니 뎁과 엠버 허드 스캔들 덕분에 한바탕 난리가 난 적이 있었는데요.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미성년자와 관련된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레토의 이슈가 당시의 혼파망 때보다는 심각하지 않다는 시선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 C레벨 업계인은 최근 미국의 정치 분위기가 미투 운동을 약화시키고 있다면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자레드 레토의 현 이슈보다도 현 대통령인 트럼프에 대해 비난하는 게 더 조심스러울 정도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고 하지요. 트론 아레스 개봉일까지 이제 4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과연 이번 의혹은 어떻게 이어질란지 추후 새로운 소식 나오는 대로 두클립 채널에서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트론 아레스 10월 10일 북미 개봉 예정입니다. CGV, 롯데시네마 그리고 메가박스, 국내 대형 멀티플렉스 3대장입니다. 시롯매! 사실 여태껏 국내에서는 시롯매 삼국지가 쭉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굳이 갖다 붙이자면 요렇게가 아닐란지 싶더라. 여하튼 누군가는 단순 위치, 누군가는 특수관, 누군가는 상영작, 누군가는 팝콘 맛, 이거 중요하지, 등등으로 이래저래 갈리는 취향이 있겠는데 앞으로는 이 3파전 더 이상 볼 수 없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언론에서 여러 번 알려진 바 있었습니다만 롯데시네마를 비롯해 엔터테인먼트, 뮤지컬, 드라마 사업 등을 담당하고 있는 롯데컬처웍스 그리고 메가박스가 합체, 합병 준비 중이시란다. 합병 사유는 멀리 갈 것도 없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 완전히 개박살이 나버린 극장가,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엔 마찬가지로 개박살이 나버린 업계의 나락 안테나 고장입니다. OTT를 비롯해 수많은 레저 코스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나면서 극장의 관객 수는 꾸준히 우하향을 그려왔고 서비스의 품질은 반대로 우상향을 그렸던 표값에 비례해 뚝 떨어져 버렸죠. 기어 2024년 작년 롯데시네마는 매출액 4,517억 원, 영업이익 2억 원으로 마감. 메가박스는 3,533억 원의 매출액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27억 원을 찍어버리면서 결국 합병이라는 제3의 선택을 하게 된 것이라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아니 그래서 합체만 하면 뭐해, 합체 에네르기파 같은 거 쏘려면 기가 필요하겠지요. 관련 업계에 따르면 두 회사 현재 최대 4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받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국내외 투자자들에게 열심히 제안서 돌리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들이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숙제는 여태 쌓여버린 부채를 줄이고 운영자금 확보해서 다시 한번 극장가의 하늘에 서겠다라는 것인데, 롯데와 메박, 사실 롯박 두 회사 각자 특화되어 있는 분야가 다른 편입니다. 롯데는 당연하게도 매출과 규모 쪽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고, 메박의 경우 콘텐츠 제작 그리고 배급 쪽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지요. 압도적인 체급과 말랑한 소프트웨어의 결합, 마치 누누와 윌럼프, 예티와 페페, 캡틴 아메리카와 레드윙, 화살과 호크아이 같은 관계 되시겠다. 듣기로는 롯박 두 회사가 50대 50으로 지분을 나누는 공동경영으로 갈 것이라고 전해지는데 사실 이게 정말 평화롭게 진행될 것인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5대5로 나눌까? 누가 5야?
일각에서는 현재 글로벌로 확장하면서 몸집을 늘리고 이에 따라 숨을 좀 쉴 수 있게 된 현 일황 CGV를 합병한 롯박이 견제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희망적인 분석이 나오는 한편, 반대로 안 그래도 극장가가 OTT를 비롯한 여러 경쟁자들에게 잡아먹히고 있는 상황에서 드라마틱한 변화가 없다면 판이 뒤집힐 수가 없는데 니들이 그게 가능하겠냐라는 우려 섞인 절망편 분석도 팽팽히 나오고 있죠. 자, 과연 그야말로 사양산업으로 도태되고 있는 시장에 이번 롯박 합병이 어떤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을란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합병한 롯박이 꺼내드는 새로운 극장의 이름은 무엇이 될란지 또 다른 이슈 뜨는 대로 바로 갱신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최근에 롯데 쪽에서 새로 지은 몰을 갈 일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들어오는 게 매박이더라고요. 그냥 매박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짜란. 우리에게 일대 블랙위도우로 익숙한 배우 스칼렛 요한슨의 인터뷰가 화제입니다. 스칼렛 요한슨은 최근 레드 가디언을 연기한 배우 데이비드 하버와 함께 가벼운 대화를 하는 방식의 인터뷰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툭툭 나온 이야기들이 너무도 굵직했다는 것이 이슈라면 이슈, 문제라면 문제란다. 해당 인터뷰는 최근 마블의 작품 썬더볼츠 북미 개봉일 당시 진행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직 영화를 보지 않았다는 요한슨의 말에 하버는 스칼렛 요한슨의 블랙 위도우가 이번 작품에 굉장한 영향력을 준다면서 사실상 썬더볼츠의 7번째 멤버나 다름없다고 덧붙였습니다.
We are the Thunderbolts! Lena, when I look at you, that's why we need each other.
Okay, that was really good.
하버는 한편 그녀의 이름이 작품의 총괄 프로듀서로 들어가 있다는 것을 들었다며 축하하기도 했는데, 여기서 스칼렛 요한슨이 스스로 썬더볼츠 크레딧에서 이름을 삭제해달라 요청했다는 사실을 언급하게 됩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요? 이게 또 그렇겠다 싶은 것이 과거 블랙위도우 개봉 당시 디즈니가 스칼렛 요한슨과 별도의 협상 없이 작품을 극장과 디즈니 플러스에서 동시 개봉을 해버렸던 적이 있었는데, 이 당시 스칼렛 요한슨은 극장 흥행 성적에 따른 추가 개런티를 약속받은 상황이었고 디즈니 측에서 냅다 동시 개봉을 박아버리니 요한슨 누나도 고소를 박아버리신 것. 뭐 한참 또 팬데믹으로 난리가 났던 시기이기도 했고 때문에 디즈니의 선택도 아주 이해 못할 건 아니지만 제대로 합의도 안 하고 냅다 지른 건 지옥에서 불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저런 선례가 생겨버리고 나서야 디즈니는 물론 다른 영화사들에서도 배우들과 관련 협상을 제대로 시작했다고 하지요. 대빵 큰 누나 큰 언니가 총대 메고 한 소리 하신 거야 이게. 이후에 어떻게 양측이 합의를 했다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상황이 이러니 스칼렛 요한슨과 디즈니 사이가 좀 꼬롬할 수밖에 없다 여겨지는 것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겠습니다. 여하튼 스칼렛 요한슨은 인터뷰에서 마블 작품 중 캡틴 아메리카 윈터솔저와 같은 영화들에서는 여러모로 작품에 직접적인 참여를 하고 있다고 느꼈지만 다른 몇몇 영화들에서는 출연진이 과도하게 많았고 플롯도 광활해져서 자신이 그저 이야기를 진행하기 위한 단순한 도구가 된 것 같았다며 이런 활동을 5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지속하면서 단순히 헤어나 네일 등의 자유는 물론 스스로의 정체성이 캐릭터에 잠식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말을 이었는데요. 때문에 나타샤 로마노프라는 캐릭터로서 활동하는 것이 항상 행복한 일은 아니었다고도 전했습니다. 더불어 내년 말 개봉이 예정되어 있는 마블의 메인 이벤트 어벤져스 둠스데이에서의 복귀를 묻는 하버의 말에는 자신이 살아 돌아오면 절반이 다시 죽어버릴 것이라며 부정적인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장난스러운 분위기에서 오간 이야기겠지만 팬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씁쓸하다 보니 더욱이 시니컬하게 느껴지는 지점도 있는데, 또 캐릭터가 캐릭터다 보니까 썬더볼츠가 개봉하면서 공사막론하고 많은 질문들을 받았을 것이고 때문인지 유독 최근 인터뷰를 보면 마블과 관련해서는 개인적으로 살짝 체념이 느껴지는 상황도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아니 뭐 캐릭터가 정말 부활의 여지 없이 그렇게 가버리셨는데 뭐라 대답하기도 애매하실 거고 뭐 다 알기는 아는데 참 아쉽네. 예.
멀티버스라는 개사기 치트키도 있기는 한데 요거는 좀 다른 이야기겠고요.
Can we just be done with the whole multiverse thing? It's not great.
참고로 우리 스칼렛 요한슨 한순이 누나 오는 7월 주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으로다가 내한하신다니까 만관부 부탁드립니다. 광고 아니고요. 대충 뭐 이제 마무리해야 되니까.
He's your guy?
And people in and out of places they shouldn't be.
우리 한순이 누나 등장하시는 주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 7월 2일 개봉 예정입니다. 아, 공룡 소리 질러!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과 party light up 시작의 얌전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버린 엔딩 크레딧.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세상은 네모나게 오려서 담아 이건 시실 코너 출구는 시네마 A 액션 멜로 코믹 에로 호러는 잠시 옆으로 지워놔. 인생의 지루함을 컷. 누군가는 살기 위해 꿈을 꿔. 모든 큐 사인이 들리면 시작하는 거지. 우리의 삶은 커다란 영화관. 감각적인 감성과 남다른 스크립트 한 면의 각 완벽한 조명과 타이밍 그대와 함께라면 언제나 매직 아워. 각박한 일상 속에 각자의 감상을 녹여서 보여. 로맨스 주인공처럼 이어지는 기대감 나대지만 내 심장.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